앞서 또 역시 에너지 넘치는 무대를 꾸며준 우리 해남의 아들 추혁진 씨도 함께 얘기를 나눠보도록 할 텐데, 오늘 저는 굉장히 의미 있는 날인 게 예전에 이제 여기 와서 그때 당시에 중학교 이 학년이었던 우리 정서주 양도 오랜만에 만났는데 그것보다 저는 조금 더 의미가 있는 게 장 회장님 모시고 전 지역에 숨어있는 보석을 발굴하러 다니는 프로그램에서 해남을 왔는데 그때 찾은 보석이
네.
네, 맞습니다.
미스김이었어요. 예. 기억나요 그때?
당연히 기억나죠.
기, 긴장 안 됐었어요 그때?
저 정말 많이 떨어가지고 그때 제가 티비를 봤는데 눈은 웃고 있는데 입이 안 웃고 있더라고요.
아, 그래요? 어, 어 약간 좀 그랬었어.
그래가지고 예, 그리고 정말 티비로만 볼 수 있었던 장윤정 선생님과 또 도경완 아나운서님께서 제 앞에서 저의 노래를 들어주시니까 너무 꿈 같아가지고 그때를 계기로 더 열심히 노래 연습을 해가지고 이 자리까지 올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예. 음. 그래요. 저도 어, 미스트롯 보면서 그때 미스김의 떨던 모습이 오버랩 돼가지고 아, 이번에 이제 떨지 말고 좋은 결과 냈으면 좋겠다고 마음속으로 응원을 했는데 진짜 멋진 성과를 내서 저도 기쁘더라고요.
아, 감사합니다.
예, 다시 한번 축하를 드리겠고요.
네.
혁진 씨는 어, 자, 워낙에 얼굴도 반듯하게 잘생겼어, 춤도 잘 춰, 워낙에 이 무대를 휘젓고 다니는 걸로 유명했는데 오늘 보니까 뭐 장난 아니더라고요.
네. 네.
많이 뛰어다니더라고요.
아, 또 다른 지역도 아니고 또 해남인데 또 좌우를 좀 이렇게 뒤섞고 좀 휘저고 다녀야 될 것 같아가지고 좀 과하게 돌아다녀봤습니다.
그래요. 아니 근데 난 미스김 해남의 딸인 건 알겠는데 우리 추혁진 씨가 왜 해남의 아들이에요?
네. 네네네네. 어, 저희 친척분들, 가족분들이 전부 다 해남 분들이에요.
아, 현산면?
현산면 사람들이에요, 현산면. 그래가지고, 예.
예.
그래가지고 저도, 어, 어렸을 때 팬티바람으로 논밭을 많이 뛰어다녔습니다. 예. 그랬던 기억이 있습니다.
그래요. 아, 나는 해남의 아들이라 해서 어머님이 서운해하실까봐 여쭤봤더니 어머님 고향이 또 이쪽이시군요.
네. 네네네.
예.
친척분들이랑 전부 다 해남이십니다.
고향에 와서 그런 건지 몰라도 평소보다 오늘 아모르 파티 할 때 더 열심히 날아다니던데.
네. 오늘 이렇게 또 호응을 너무 많이 해주시니까 힘을 남길 수가 없겠더라고요.
예.
그래서
어, 좀, 어, 좀 남아있는 것 같은데 한번 좀 마저 짜볼까요?
아, 그럴까요? 뭐 어떻게 해야 되지?
예. 혹시 음악 있나요, 음악?
네. 뭐가 있죠?
자, 아모르 파티 한번 가볼까요, 아모르 파티?
아모르 파티가 이게 뭐냐면 어, 팔뚝살하고 엉덩이살 빼기가 좋아요.
예.
아, 정말요?
팔뚝살, 엉덩이살.
네. 우리 누님들도 따라 하시면 되게 좋을 거예요. 왜냐면 딱 그 동작이 두 개예요.
어.
이거 하나랑 이거 할 때 팔뚝살 빠지고요. 이거 하면서 엉덩이살 빠져요. 예. 이거를 왔다 갔다 계속 이렇게 하시면은, 예, 이렇게 티비에서 뭐 미스트롯, 미스터트롯 보시다가 이렇게 계속 하시면은 살이 빠질 겁니다.
어.
저는 진짜 춤을 못 추거든요.
한번 이거 쉽잖아요.
어, 한번 해봐요.
예.
따라서 해봅시다.
오른손 올렸다가 오, 엉덩이 빼면서 오른손 내리고. 예, 오, 좋아요. 이거를 계속 하시면 돼요. 오, 육, 칠, 팔, 아하, 아, 아, 네, 제가 괜한 걸 알려드린 것 같습니다.
아, 잠시
네.
아이고, 이것도 되는 사람이나 되지. 아유, 안 됩니다, 안 됩니다.
노력해 보겠습니다.
예. 사실 그 트롯계가 이렇게 명맥이 끊기지 않고 오히려 더 호황을 누릴 수 있는 건요, 우리 혁진 군도 그렇고 미스김 씨도 그렇고 이렇게 젊은 가수들이 꾸준히 나오니까 여러분들의 관심이 끊이지 않고 더 많은 사랑을 주시는 것 같은데, 저는 이 이름이 굉장히 중요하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미스김을 보면서 한 번도 못 물어봤어요.
네.
왜 미스김이라는 활동명을 지은 거예요?
저도 사실 미스김이라는 이름을 받았을 때 저도 왜 제가 미스김인지를 몰랐어요. <laughs> 그래가지고 이제 어, 이 미스김이라는 이름의 탄생 과정이 굉장히 웃픈데요.
아, 과정이
네, 제가 또 해남 아이이다 보니까 저희 대표님께서 우리가 해남에 왔으니 해남의 딸이니까 고구마로 하자 이름을.
어디 고씨예요? 해남 고씨로.
그러니까요. 그래가지고 오디션에 나갔을 때 기억에 딱 임팩트가 있어야 되니까 고구마로 하자.
안녕하세요, 고구마입니다. 이렇게 하는 하려고. 어. 아. 와. 아하.
그래서 고구마요?
예.
이랬는데 이제 다음에 대표님께서 또 배추로 하자. 김배추로. 김배추로 하면은 우리 해남 국민분들이 절대 안 잊어 드신다. 그래가지고 아, 좀 아닌 것 같은데요 하면서 일단 알겠습니다 하고 며칠 뒤에 대표님께서 전화가 오셨어요.
아.
미안하다. 내가 이름다운 이름으로 지었다. 미스김. 이런데 진짜 이름 같잖아요.
어, 미스김.
그래서 제가 미스김이 되었습니다.
어, 어.
셋 중에서 제일 낫네요, 미스김.
예, 그쵸? 제가 약간 속은 것 같아요.
<laughs>
그래요. 아니 근데 트롯 가수분들 이런 예명 활동명 지을 때 약간 트롯이란 장르 특성상 약간 작명을 할 때 포인트가 있지 않나요?
있는 것 같아요. 왜냐하면 제가 너무 고급지게 생겼으면 미스김이라는 이름이 안 어울렸을 것 같은데,
왜? 고급지게
어, 고급졌어요.
아니,
생겼어요.
네.
아유, 또 그 말 듣고 싶어가지고 한 말이에요. <laughs>
등상, 등상이 고급져요.
어유, 지감네.
예.
네, 좀 구수하게 생겼고 또 시골에서 왔다 보니까 미스김이라는 이름이 또 찰떡처럼 붙, 붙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이름을 지을 때 우리 여기 계신 모든 분들이 한 방에 딱 잊어 드실 수 없는 이름, 임팩트가 강한 이름이 좋은 것 같습니다.
그래, 맞아요. 그렇죠, 그렇죠. 미스김. 누구나 살면서 한 번쯤은 불러봤을 법한 <laughs> 이름인데 굉장히 잘 어울리게 잘 지으신 것 같아요.
감사합니다.
혁진 씨는 오늘 그 오늘 이거 전에 뭐 해남 여기저기 구경 많이 하고 왔다면서요?
네네. 어, 스카이워크라고 하죠? 네, 거기 다녀왔고요.
어, 거기 갔다 왔어요.
어, 그리고 땅끝함. 거기 가가지고 종도 치고 하고 왔습니다.
땅끝.
누구랑 갔어요?
어, 저기 나상도 씨하고, 어, 그, 그 아저씨랑, 예, 김용필 씨라고 그 아저씨랑 이제 정서주 양이랑 다녀왔습니다.
아, 아저씨 둘하고 서주양하고.
예, 예, 예. 효도 관광하고 왔어요.
아니, 뭐 간 데는 이유가 있을 거 아니에요. 뭐 그냥 단순히 관광을 간 건 아닐 거고.
아, 왓수다 만물트럭이라고 티비조선에서 새롭게 런칭하는 프로그램이 있어요.
오.
그 프로그램으로 저희가 다 같이 해남에 이렇게 촬영을 하러 왔고 또 오늘 이렇게 무대까지 하게 된 거거든요.
어, 그럼 만물 트럭을 통해서 뭐 수익금이 조금 쏠쏠하게 생기지 않았을까 싶은데.
네. 어, 저희가 물건, 트럭에서 물건을 팔면서 그 수익금을 해남군에 전부 다 기부를 합니다.
네.
와.
전부 다 기부를 하고 만약에 그 기부 금액이 못 채워졌을 때 이제 김용필 씨랑 나상도 씨가 조금 도와주겠어요. 네. 거기까지 계약이 되어 있습니다.
어머나.
정말 좋은 프로그램이네요.
지금 현재 그러면 뭐 초과 달성을 했나요? 모질라나요? 어떻게 도와?
이 행, 행사가 끝나야 알 수 있어요.
아, 그래요?
네, 끝나서 저희가 정산을 해봐야 알 수 있다고 합니다.
혹시 모자라면 연락하세요.
어우,
예.
이야,
감사합니다.
제가 저기 항시 제가 항시 들고 다니는 제가 장카가 있으니까,
멋지다.
아, 세상에서 가장 좋은 카드, 장카드.
예. 예.
네.
장카를 통해서 부족한 부분이 있으면 제가 채워드리도록 하겠고요. 어, 말씀드린 것처럼 마물트럭 판매 수익금은 모두 해남 고향사랑 기부제로 기부된다고 하니까 많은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